이사야, 제1장. 유다왕 우시아와 요담과 하하수와 히스기아 시대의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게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건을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른 그 임들을 알고, 낙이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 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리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폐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된 같이 황폐하였고 딸시오는 포도원의 망대 같이 참외밭의 원두막 같이 에워싸인 성읍 같이 겨우 남았다. 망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서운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니와 나는 순양의 본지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대불렀고. 나는 수송하지나 어린 양이나 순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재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양은 내가 가진여기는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로 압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하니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원같을지라도 눈같이 씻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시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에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에 말씀이니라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뿐이로다 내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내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내 고관들은 폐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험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내가 또내 손을 네게 돌려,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내 혼잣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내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내 모사들을 볼려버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내가 의의서 성업이라. 진실한 고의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지오는 종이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배옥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요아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입사기마은 상수리나무가 될 것이요. 물없는 동산이가 들리니 사모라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 제2장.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다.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다. 말이래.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붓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얘기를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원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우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으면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으며 그 땅에는 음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함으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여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너희는 바위틈에 들어가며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이 말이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형목과 바산의 모든 상스리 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소아오른 작은 언덕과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현관 성벽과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무의 이 말이니 그 날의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이 암혈과 톱을 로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비하려고 만들었던 은 우상과 금 우상을 그 날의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지고. 암혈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느니 새말 가치가 어디 있느냐. 제3단 보라, 주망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대하여버리시되 꼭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들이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거도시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내손 아래로 돌아할 것이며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습니다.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이 재앙을 자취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이니라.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내 백성이여 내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내가 다닐 길을 어지럽히니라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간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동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찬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맥돌질하느냐 주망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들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리며 아기자꺼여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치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장식과 귀고리와 팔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사슬과 띠와 향압과 호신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옥과 머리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그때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꾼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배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제4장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그날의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됩니다. 여호와께서 가시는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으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제 5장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이 기름진 산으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맥기를 바랐더니 들 포도를 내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부하론이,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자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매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으면 어찌 됨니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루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허어 짓밟히게 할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도두지 못하여 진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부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무릇. 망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여 포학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다. 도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있을 진저. 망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난 가옥이 황폐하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갈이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입바가 나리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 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요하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궁주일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수호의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없이 그 입을 벌린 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의 떠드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여느 사람은 굽풀이고 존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술의 줄로 함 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찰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포도주를 마시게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 거다. 이런 말미암아 불꽃이 그릇터기를 삼킨 같이 마른 부이불 속에 떨어짐 같이. 그들의 뿌리가 섞겠고 꽃이 티클처럼 날리리니 그들이 망군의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노을을 바라시고 그들 위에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신지라. 산들은 진동하며 그들의 시체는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였더다그러지라도 그의 노가 돌아서지 아니하였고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져 있느니라. 또 그가 기체를 세우시고 먼 나라들을 불러 땅끝에서부터 자기에게로 오게 하실 것이라. 보라, 그들이 빨리 달려올 것이로돼 그중에 곰피파여 넘어지는 자도 없을 것이며, 조는 자나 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들의 허리띠는 풀리지 아니하며, 그들의 들매끄는 끊어지지 아니하며, 그들의 화살은 날카롭고, 모든 활은 당겨졌으며, 그들의 말굽은 부실 돌 같고, 병거박히는 회오리 바람 같을 것이며, 그들의 부르짖음은 남사자 같을 것이요, 그들의 소리지름은 어린 사자들과 같을 것이라. 그들이 부르짖으면 먹이를 움켜 가져가버려도 건질 자가 없으리로다. 그날에 그들이 바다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서 어두우리라. 6장 우시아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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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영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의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 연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에 그스라 중에 하나가 부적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바 핀수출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내 입에 닿았으니 내 악이 제하여졌고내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말을 보내소서. 가서 이 백성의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주야 어느 때까지 니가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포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 멀리 옮기셔서 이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라 밤나무와 상실나무가 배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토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걸관시가 이땅에 그루토기냐 제 7장 우시아의 손자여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때 아람의 루신왕과 르말리아의 아들 이스라엘의 배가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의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소알랴손은 윈모수도끝 세탁자의 밭큰 길에 나가서 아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상감여 조용하라. 루신과 아람과 르말리아의 아들이 시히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부직갱이 그루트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리아의 아들이 악한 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바벨의 아들을 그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하였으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담의 색이요, 담의 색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를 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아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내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징벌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다윗의 집이여, 오하건내 들을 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만웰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알 때가 되면 엉긴 적과 꿀을 먹을 것이라. 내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아수로 왕이 오는 날이니라. 그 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곳의 파리와 아수로땅의 벌을 부르시리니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 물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리라. 그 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새내 온 삭도 곧아수로 왕으로 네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암소와 두 양을 기르리니 그것들이 내는 젖이 많음으로 엉긴 젖을 먹을 것이라그땅 가운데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그날에는 천부루에 은천계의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던 곳마다 찔레와 가시가 날것이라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므로 화살과 활을 가지고 그리러 갈 것이요. 보습으로 갈던 모든 산에도 찔레와 가시 때문에 두려워서 그리러 가지 못할 것이요. 그 땅은 소를 풀어놓으며 양이 받는 곳이 되리라. 제 8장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분명 문자로 마일살랄 하스바스라 스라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야와 여베리비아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은 마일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을 알기 전에 담의 세계 재물과 사머리아 노약물이 아수로왕 앞에 옮겨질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아의 아들을 기뻐하느냐 그러므로 주 내가 흉흉하고 탕이란 큰 하수 곧 아수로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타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니웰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에 가득하리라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보아라 그러나 끝내 폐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 지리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폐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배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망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서 봉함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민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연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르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니 그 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